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2020년 5월 14일 장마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전일 대비 약 3% 정도 빠졌습니다. 2.81% 하락한 10만 200원에서 종가를 마감했는데요. 10만원 지지 여부가 중요한, 그러니까 다시 이 박스권 하단부에서 지금 위치한 모습인데 여기 지지 여부가 일단 중요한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고 일단 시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게 코스닥 지수인데요. 여기 바로 직전 고점에서 위치해 있는 모습, 그러면서 한 번에 돌파하기 좀 약간 힘드니까 잠깐 하루 정도 숨 고르기 그런 모습이 좀 나왔는데요. 전반적으로 오늘은 이렇게 하루 정도 쉬었어요. 뭐 그렇게 크게 하락은 없었어요. 0.14% 약보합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요. 종목으로 살펴보시면 종목들이 좀 뭐랄까 힘이 없었던 느낌이에요. 특히 오늘 씨젠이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뭐 동시호가 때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뭐랄까 씨젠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당시 하락할 때 약간 인버스 성격이었던 것 같아요. 헤지용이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지수 하락할 때 올라가는 게 씨젠이었는데 오늘은 약간 뭐 그 영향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어쨌든 뭐 전반적으로 보면 지수 자체로만 보면 하루 정도 쉬어갔지만 종목별로는 약간 차별화가 좀 상당히 좀 심했던 모습이고요. 그 와중에 오늘 역시도 순환매가 상당히 좀 빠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뭐 씨젠 여기가 좀 좋았고 언택트랑, 그러니까 크게 보시면 시장은 2대 양대 축인 것 같아요. 바이오 쪽이냐 아니면 언택트 관련주냐. 그래서 오늘 바이오 쪽은 씨젠이 좀 좋았던 모습이고 언택트 관련해서는 전자결제 쪽이 좀 좋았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같은 경우는 엘비도 마찬가지인데요. 오늘 아스코 초록 공개가 있으면서 오전까지만 해도 이 관련주들이 좀 좋았거든요. 엘비도 마찬가지로 분틱을 보시면 뭐 시작해서 갭상승을 해가지고 딱 3분 좋다가 말았죠. 그리고 재차 이제 방향을 돌리려고 하다가 시장이 밀리면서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 전반적으로 아스코 초록 관련주들이 좀 그랬던 모습인데 엘비를 보시면 기술적으로만 일단 말씀을 드리면 여기 하단 박스권 넘어서 상단 박스권, 게다가 오늘도 뭐 사실은 그래요. 5일선 밑에서 살짝 이렇게 어저께랑 비슷한 모습을 보이면서 2, 3일 정도 좀 쉬었다가 재차 5일선 돌파를 하면은 좀 더 시원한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뭐 시장도 밀린 감이 없잖아 있고 재료 소멸이었던 것도 같아요. 아스코 초록이 공개되면서 그러면서 실망 매물이 무너지면서 재차 이제 10만원 지지가 좀 중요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현재까지는 글쎄 조심스럽게 이 당시 때처럼 이 박스권 하단부 돌파하려고 했던 것처럼 약간 지지부진한 흐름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주목하셔야 될 게 5월 25일 날 유증이 최종적으로 결정이 되잖아요. 그러면 5월 18일부터 이제 25일까지 이날 가격들을 결정을 해서 2차 발행가가 결정이 돼요. 근데 조심스럽게 예측하기로는 지금 78,700원이 이 당시 때 78,700원이 최종 확정가이지 않을까라고 만약에라도 여기 10만원을 지지를 못 해준다면 여기 다시 밑에 박스권 하단부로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예, 그렇게 되면은 2차 발행가가 더 낮아질 수도 있어요. 일단 이거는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글쎄요. 기술적으로만 보면 현재 주가는 답답한 모습이 맞죠. 근데 일반적으로 주가는 회사의 기본적 가치에 수렴하는 게 맞죠. 뭐 당장은 되게 답답하고 또 재차 여기 밑에 박스권 하단부로 내려갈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초록 내용을 보니까 상당히 괜찮은 게 상당히 많았었어요. 뭐 괜찮은 내용이 나오면 뭐하냐, 주가는 이 모양인데, 그것도 맞죠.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현재로는 큰 흐름으로 보시면 자금, 그러니까 회사 내부 재무적 구조를 지금 다지고 있는 거죠. 쉽게 말해서 자금을 수혈해서 더 큰 회사로 만들기 위해서 뭐 이뮤노믹도 인수를 한 거고, 어플리아도 뭐 이제 갖고 온 거고, 리보세라닙 글로벌 인수도 갖고 온 거고 해서 이제 12도 발행했고, 뭐 유중도에서 재차 성장하기 위한 성장통을 겪고 있는 게 맞죠. 좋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좋은 뉴스가 나왔음에도 주가는 저렇게 하락을 하니까 뭐 되게 답답은 한데요. 조심스럽게 유증이 좀 끝나고 그 다음 곧장 무증도 있잖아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2차 발행가도 이제 다음 주면 끝나는 거고, 그 이어 곧장 무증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폴첸 박사까지 온다면 이제 그게 이제 6월달 안에 다 해결이 되는 건데, 또 회사 발표 내용은 그래요. 하반기에 NDA 신청을 한다고 하니까 막말로 하반기는 1월서부터 6월까지 상반기라고 하면은 7월부터는 하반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는 싶습니다. 일단은 그렇게 생각은 드는데, 회사의 기본적인 가치, 우리가 지금 회사의 약을 보고 투자를 하니까 약의 가치는 일단 좋은 것 같아요. 나온 내용을 보니까. 그래서 두 가지 큰 내용이 나왔는데, 일단 첫 번째 나온 뉴스는 리보세라닙이 아스코에서 16건의 임상 결과를 발표를 한다라는 얘기가 나왔고, 여기 선양 남성암종이 있네요. 잘 아시겠지만 선양 남성암종은 원래 회사에서 발표를 했었죠. 5년에 5개 항암 신약을 발표를 하겠다. 그래서 원래 목표는 위암 3차, 4차, 간암 1차, 선양 남성암종 1차, 위암 2차, 대장암 이렇게 5개였는데 선양 남성암종은 1차로 2024년이 목표이긴 합니다. 예, 이건 기본적으로 좀 알아놓고 가시죠. 그래서 엘레바가 발표를 했고요. 임상 2상에 대해서 포스터 내용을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잘 아시다시피 선양 남성 암종은 혁신의약품 지정이 기대가 되죠. 현재까지 마땅한 치료제가 없어서요. 그리고 뭐 항서제약도 리보세라닙 단독 요법으로요, 간세포암 3상 결과를 구두로 발표를 하고요. 뭐 그래서 보니까 넥사바에서 실패한 1차 치료제에 실패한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 3상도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와 보니까 탁월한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중국에서요, 간암 2차 치료제로 일단 시판 허가를 낸 상태입니다. 2차 치료제로. 그 말고도 자궁경부암, 여기 육종, 담도암, 유방암 등등등등 14건의 임상시험 결과도 포스터로 발표가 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 뉴스, 뭐 그래서 보니까 선양 남성암종이 좋게 나왔구나, 간암도 좋게 나왔구나 라는 내용을 알 수가 있었었고요. 두 번째 나온 내용도 살펴보니까 여기 자궁경부암에서 완전 관해가 나왔고 다수 의미 있는 결과가 나왔다. 그래서 리보세라닙이 좀 더 좋은 약이지 않을까라는 내용인 거고요. 자궁경부암 내용을 살펴보니까 1차 항암 치료 실패로 한 자궁경부암 환자를 대상으로 여긴 병용이었습니다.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병용 임상 이상 결과가 발표됐다. 이렇게 내용은 탁월한 효과를 냈고, 그래서 리보세라닙의 완전 관해 사례는 여태까지만 나온 걸로 보면은 일단 위암 3상 단독요법에서 나왔었고요. 뇌종양, 혈액암, 대장암, 간세포암 지속적으로 완전 관해가 나왔다는 거는 사실은 상당히 좀 좋은 거죠. 예, 사실은 상당히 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약의 효능만큼은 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잘 아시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리보세라닙이 일단 면역 관문 억제제의 최적의 파트너이다라는 이런 내용인데, 결론은 캄렐리주맙이랑 가장 짝꿍이 잘 맞겠다. 그리고 옵디보랑도 짝꿍이 잘 맞겠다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 말고도 비소세포 폐암에 대해서도 뭐 이렇게 얘기가 나왔고요. 이상 결과를 발표를 했고요. 비소세포 폐암 중에서도요, 편평상피 세포 폐암 1차 치료제로 리보세라닙이랑 캄렐리주맙이랑 병용을 했더니 또 탁월한 수치를 보여줬다고 합니다. 편평상피 폐암은 전체 폐암의 약 30%를 차지하는 암이고요. 그다음에 지난번 AACR에서도 소세포 폐암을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소세포 폐암은 약 15%, 폐암의 15% 있는 건데 이번 아스코에서는 1차 치료, 지난번 AACR에서는 2차 치료, 이번에는 독성 항암제랑 병용 결과를 했더니 이런 의미 있는 결과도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연조직 6종에 대한 임상 결과도 의미 있는 결과가 발표가 됐다고 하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아, 그래, 약은 참 좋은데 주가가 이 모양이 정말 답답하고 아, 왜 이러지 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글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내부적인 문제라고 해야 될까요? 본질적인 문제는 우리가 에이치엘비에 투자하는 본질적인 이유는 사실 항암 신약이죠. 리보세라닙. 그런데 요즘은 또 이뮤노믹 때문에 백신이라는 보너스도 얻긴 했어요. 네, 기본적인 거는 리보세라닙인데 일단 리보세라닙의 가치는 임상 결과들을 살펴보니까 참 좋다라는 건 알고 있는데, 글쎄 요게 좀 마무리된다면, 유증이 마무리되고 무증이 마무리되고 폴젠 박사 정도까지가 마무리가 된다면 좀 좋은 결과 나오지 않을까 좀 조심스럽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비단 오늘 하루 주가는 좀 그랬지만 약간 먼 미래를 본다면 약의 가치가 있어서 그래도 견딜만한 하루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은 좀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뵀으면 하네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